영재 과고는 생각이 없고 자사고에서 최상위가 좀 목표인 친구들이 있어요. 이런 친구들이 이런 경시나 영재고 준비가 좀 필요할까? 이런 부분들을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. 그래서 이거는 뭐 저도 아이들을 어쨌든 진학을 뭐 민사고든 뭐 용인외고든 상산고든 뭐 아무래도 좀 진학을 많이 또 시켰어요. <laughs> 네, 경시를 준비했던 친구들이 많이 갔었으니까요. 근데 그 친구들도 이제 졸업하고 찾아와서 하는 얘기가 딱 하나예요. 부모님들이 실제로 어쨌든 중학교 때 그 경시를 준비하는 자체가 수학을 공부하는 이유가 뭘까요? 애들이 먼저 물어봐요. 이 사실 수학이란 공부는 어떤 외우는 암기 과목이 아니잖아요. 그러면은 이 중학교 때 수학을 공부해야 되는, 심화된 공부를 해야 되는 이유를 아이들이 좀 얘기하는 게, 고등학교에 가서 좀 아주 어려운 수학을 공부하기 위해서 아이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뇌의 용량을 좀 넓힌다는 표현을 하더라고요. 그러면은 이 수학 공부는 사실은 다른 게 나중에 실생활에 써먹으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. 아이들이 학습할 수 있는 뇌의 용량을 크게 하는 논리성을 키우는 공부예요. 그래서 중학교 때 이런 심화된 것까지 공부를 해놓은 친구들이 고등학교 때 다른 과목, 뭐 수학, 과학에서 특히 그렇겠지만 받아들이는 내용들이 쉽게 되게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고요. 실제로 서울대를 진학한 또 친구인데요. 그 친구는 여기 휘문고 출신이에요. 근데 그 친구가 또 입학하고 와서 찾아와서 얘기하는 게 뭐냐면, 휘문에서 거의 1등급을 다 받았는데요. 휘문고등학교는 내신에서 킬러 문제들이 있는데, 사실은 킬러 문제가 아닌 문제들이 한 18문제가 되고요. 킬러 문제인 부분들이 한 2문제 정도, 그 다음에 나머지가 조금 난이도 높은 문제들이 한 5문제 나온다고 해요, 내신에서. 근데 어머니, 이 나머지 18문제는 사실 이런 공부를 하지 않아도 그냥 블랙라벨이라든지 정석, 학교 프린트만 열심히 공부하면은 다 맞을 수 있다고 합니다. 근데 여기서 틀려서는 어차피 1등급이 나올 수가 없어요. 그러면 나머지 2문제, 5문제에서 실제로 1등급이 결정이 되는 건데, 그 부분에 대해서, 왜냐하면 애들이 중학교 때 영재고 준비를, 그 친구는 떨어졌었던 친구예요. 영재고는 떨어졌고 이제 어쨌든 서울대 의대를 갔는데, 그 친구가 이 중학교 때 이런 공부를 안 했으면 그 나머지 2문제 중에서 한 문제를 꼭 맞출 수가 없었다고 하더라고요. 왜냐하면 등급이 아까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쉬운 문제에서 틀려서는 어차피 1등급이 안 나오고요. 그럼 당연히 기본으로 맞아야 되는 거고, 난이도 있는 문제에서 남들보다 내가 하나를 더 맞출 수 있는 능력을 중학교 때 갖춰놔야 되기 때문에 자기가 서울대 의대를 갈 수 있었다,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아, 저도 공부가 많이 됐어요. 그래서 그 이후에는 학부모님들한테 그 상담 때 많이 써먹고 있습니다. 어쨌든 자사고를 준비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도 민사고에는 중학교 때 KMO 2차상을 받은 애들이 보통 3명 내지는 5명이 있다고 해요. 예, 저희가 지금 내신 수업을 해보면. 근데 아이들이 하는 얘기가요, 수학에서는 그 아이들은 빼고 나머지에서 등수를 좀 생각한다고 하니까요. 실제로 중학교 때 조금 아이들이 사고를 확장시키는 경시 공부를 능력이 되는 친구라면 반드시 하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